진짜 가르쳤다. 와. 뭐 로스산토스의 판매. 큰 거래를 하려면 이동수단이 여러 대 필요합니다. 임무를 시작하기 전 단원을 추가하십시오. 했습니다. 무기재고 판매.
어, 떴다.
아, 저거
딱 세대구만.
I found when you're selling to generals and the like, it pays to look professional.
아, 딱 세 대네. 인서전트 딱 세 대네.
We've loaded the guns in Insurgents. Get them to the buyers and you'll be paid.
이거구나.
아,
어, 정보, 우리 앞에 사람.
근데 쟤 별로 관심 없어 보여. 쟤 아까부터 그냥 뻘짓하던데 혼자서. 쟤 그냥 지 할 거하고 있어. 딱히 관심이 없어.
그렇네, 그렇네.
어. 아니 진짜 그거 같다. 그냥 진짜 무기 팔러 가는 거 뭔가 좀 되게 큰 일을 하는 거 하러 가는 거 같은데.
야,
에헤, 거기 길 아닌데.
일로 가라는데?
어? 왜 이렇게 다르냐?
길이 달라?
달라.
다 다른가?
나 이쪽이야.
난 일로 가라 했는데.
그래?
뭐야, 세 개, 세 군데가 다 다른가 본데?
그러게요.
어, 그렇네. 다 달라. 와, 다 흩어지네. 오, 쉣.
진짜 뭔가 팔러 가는 것 같다.
그니까.
미친 점프대가 있네.
미웠어.
하나 갖다 놨어. 끝이야? 오, 쉣.
생각 없음.
오야.
<laughs>
A few moments later.